오늘 제가 보여드리러 나온 오늘의 매물은 양평읍에 있는 주택이고요. 이렇게 남한강에 바로 접해 있어요. 지금 밑에 보이는 자전거길은 양평의 갈산공원에서 개군까지 쭉 연결되어 있는 자전거 도로고요. 건강 생각하시는 분들 자전거 많이 타시잖아요. 날씨도 좋고 이렇게 자전거길 바로 접해 있고 산책로도 접해 있어요. 아이고, 새소리가 너무 좋은 화창한 날에 촬영을 와서 더 좋네요. 운동할 수 있는 운동기구 놓으셨고요. 위치가 양평역에서 5.4km고요. 잠실역에서는 47km 거리니까 잠실역에서 출퇴근도 가능한 1시간 남짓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읍내가 가까우니까 생활 편의성도 좋고, 그리고 이렇게 남한강 바로 접해 있으면서 안정적인 고급 단지 안에 있는 주택, 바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바로 이 주택 옆에 딱 접해 있는 그런 산책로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산책하시는 분들이 단지가 너무 좋아서 궁금해서 많이 들어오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입주민 보호를 위해서 저렇게 출입문도 달아 놓으셨어요.
군에서 마련한 이렇게 수도가도 있고요. 오늘 보여드릴 주택이 바로 이렇게 옆에 접한 주택이고요. 이제 주택 보여드리러 갈게요. 주택으로 들어오는 단지 내 도로가 이렇게 편안하게 놓여 있고요. 제일 첫 번째 집이에요. 2차선 도로에서는 대략 한 700m 정도 들어왔고요. 시골길이 전혀 없기 때문에 진입도 굉장히 편리하게 접근성도 좋은 곳이에요. 이렇게 정원 조경 잘 해놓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택이고요. 대문 설치해 놓으셔서 대문 안쪽으로 차량 주차할 수 있고요. 디딤석하고 자갈도 깔아 놓으셨고, 그리고 제일 끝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집 앞쪽으로도 충분하게 주차하실 수 있겠어요. 정원을 갖고 놓으신 솜씨가 진짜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한번 이렇게 쭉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서 정원을 잘했네 못했네 이렇게 말하기는 좋아도 막상 가꾸려면은 이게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남한강에 딱 붙어 있습니다. 한두 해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정원이 아니고요. 적어도 15년 이상 숙성된 딱 좋게 자리 잡은 그런 정원이에요. 내 집 아래쪽으로 이렇게 자전거 도로 남한강 변으로 쭉 이렇게 있고요. 소나무도 엄청 멋스럽게 고급스러운 소나무들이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어요.
워낙에 이 단지가 고급 주택들이 많이 들어서 있는 그런 단지라서 단지 안에가 어수선한 거 없이 편안하고요. 이 집은 이 집이 제일 먼저 지어진 주택이라고 하네요. 제일 좋은 자리를 잡으셨겠죠? 남한강에 너무 딱 붙어 있으면 습하고 또 벌레도 많이 생길 수 있는데 적당한 거리가 이렇게 띄어져 있고 평생 조망권 확보가 돼 있는 주택 앞으로는 다른 건물이 없고 자전거 길과 남한강만 이렇게 주택 주변에 있어요. 여기는 토지가 300평이거든요. 대지가 292평이고요. 전이 한 8평 정도 이렇게 있어요. 정원의 잔디도 굉장히 관리를 잘 해놓으셨어요. 이렇게 이 동네가 양평읍에서도 강남에 속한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선호도가 굉장히 높고 시내까지도 접근성이 좋으면서 전원생활은 조용하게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그런 입지예요. 이렇게 강에 접해 있는 그런 토지가 이렇게 손대지 않은 그런 토지도 토지값이 상당히 높거든요. 여기는 그 중에서도 가장 알짜 위치예요. 알땅으로 300평인데 아까 보여드렸듯이 단지 내 도로 지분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지분은 따로 언급하진 않고 알땅 300평 이렇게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휴식할 수 있는 정자 이렇게 놓으셨고 정원에 물 줄 수 있게 야외 수도가 두 군데 놓으셨어요. 조경석하고 소나무 그리고 조경수로 예쁘게 가꾼 오늘의 주택이에요. 여기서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남한강과 주택의 정원이 굉장히 잘 어울리죠. 주택은 2005년도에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인데요. 40평 정도 되거든요. 오늘 주인분이 외출 나가셔서 제가 주택 내부는 오늘은 보여드리기 힘들 것 같고요. 답사 일정 잡으셔서 오시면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주택은 아무래도 연수가 되었기 때문에 리모델링을 하시거나 새로 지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야외에 이렇게 <laughs> 그네도 놓으셨고, 사실 위치하고 주택이 내 맘에 썩 들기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오늘 주택은 주인분도 그냥 토지 가격으로 내놓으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 정돈돼 있고 잘 가꿔져 있는 이렇게 조경이 잘 돼 있는 정원에 집을 새로 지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남한강을 바라보기 때문에 주택은 남서향으로 딱 앉힐 수가 있는 자리예요. 대지가 290평이기 때문에 대지값으로 환산해서 보시더라도 오늘의 매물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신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양평읍에, 양평은 또 먼 곳은 굉장히 멀거든요. 이렇게 읍내 생활권 편의성 그대로 누릴 수 있으면서 남한강에 접해 있고 희소성이 있는 그런 위치의 매물이에요. 정원에도 야외 수도가 하나 놓으셨고 여기도 이렇게 수전 놓으셨고요.
주택 앞에 놓여져 있는 우드데크고요. 여기서 바라보는 남한강이 너무 예뻐요. 이쪽도 한번 이렇게 가서 보여드려야 되겠죠? 파라솔 올려놓고 즐길 수 있는 야외 테이블이고요. 야외 그네와 정자도 빠짐없이 다 놓으셨어요. 주택은 지하수와 정화조 사용 중이고요. 난방은 기름 난방 사용 중이에요. 정원 조경을 진짜 많이 공들이셨어요. 오늘 주택 내부를 못 보여드리니까 야외라도 이렇게 좀 꼼꼼하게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야외 창고 필수품이죠. 여기가 은근히 사생활이 보호되는 그런 위치예요.